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코이즈 대표 우지산입니다. 코이즈는 이름에서와 같이 함께 혁신하는 회사입니다. 코이즈는 2003년 설립된 회사로 고객의 미용적인 요구까지 충족시킬 수 있는 피부미용 시술 전후처치 프로그램을 글로벌 시장을 타깃으로 개척한 기업입니다. 저희의 모든 비즈니스는 자체 개발을 하고 연구를 하고 마케팅까지 원스톱으로 해온 아주 경쟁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좀 더 넓은 확장성을 갖기 위해서 요즘에 젊은 층을 상대로 한 어플리케이션과 각종 소셜 네트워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계 양대 시장인 미국과 중국의 현지의 법인을 설립하여 현지인을 통한 영업 마케팅을 강화해 집중하고 있고요. 글로벌 쇼핑 빅 플랫폼인 아마존, 티몰 등 온라인 시장에서 SNS 마케팅, 이커머스 전문팀 등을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700여 개 협력업체를 포함한 전후방 기업군과 상생하며 성장해 왔습니다. 수출 비중이 55%인 글로벌 기업으로서 수출 증대와 고용 창출을 통해 국가 수출 경제 정책에 적극 기여하고 있으며 글로벌 네트워크 개척을 통하여 한국 뷰티 산업에 크게 부족한 차세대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학교 등과 협력, 외국인 노동자 자생지원 단체 기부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지역 내 고용 확대에 적극 기여하고 있습니다. 뷰티 사업, 화장품 산업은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이 80% 이상을 차지하는 우리나라의 중요한 핵심 경제 산업입니다. 대기업과의 어떤 격차를 줄여주는 것에 대한 지원책이 없으면 중소기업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는데, 인재육성 산업 같은 이러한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선정이 된 거에 대해서 중소기업청이나 정부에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코이즈 마케팅 사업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정미입니다. 저희 내부 복지는 물론 다양한 휴가 제도로 인해 만족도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저희 직장인들이 근무에 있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선택적 근로시간제와 다양한 휴가 제도를 자유롭게 사용하는 것일 텐데요.
저희 회사는 리프레싱 휴가, 특별휴가와 같은 자유로운 연차 휴가가 있어 저희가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모두들 만족스럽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리프레싱 휴가는 근무기간 5년차, 10년차에게 휴가를 지급해 주셔서 모두 편하게 사용하고 있고요. 특별휴가로는 가족의 경사일에도 적용이 되어 부모님의 환갑의 경우 휴가와 경조사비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이 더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내일 채용 공제에 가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추가로 교육적인 부분에서는 내부 사내 교육과 의무 교육 외에 필요한 교육들 일정이 사내 밴드에 공유되어 교육에 참여하고 싶은 직원들은 신청하면서 교육을 들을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십니다.
앞으로는 초개인 맞춤형 뷰티 시장에 맞춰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가 탑재된 피부 타입 진단과 피부질환 예측을 통한 개인 맞춤형 AI 뷰티 솔루션을 개발하여 화장품 추천, 시술 병원 추천과 같은 고도화된 개인 맞춤형 뷰티 서비스 등 K-뷰티 산업 기술 개발을 선도하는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파는 게 아니고 고객이 구입을 할 때 만족을 느끼는, 그리고 행복하게 해주는 그러한 회사를 꼭 만들어 갈 것입니다.